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K5 차량이 한 대 입고되었는데요. 조금 전에 들어오셨습니다. 자, 일단은 차 증세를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키로수를 먼저 봐볼까요? 키로수를 먼저 보고 자, 알려드릴게요. 자, 아이고 깜깜해라. 자, 16년식, 2016년식이죠. 16년식에 어디 16만 7천 이렇게 된 차량입니다. 근데 뭐가 문제냐 라고 물으신다면, 자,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자, 시동을 걸겠습니다. 시동을 부릉 걸리죠. 자, 그런데 여기서 참 신기한 게 있어요. 재밌는 게 뭐냐면, 요 지점에 보시면 이제 오일불 있죠. 오일이 부족하거나 오일 어떤 오일이 순환장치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이쪽에가 이렇게 주전자 표시, 예, 주전자 표시. 자, 여기 보이시죠? 예, 보이신가요? 자, 불이 깜빡깜빡 거리죠. 예, 불이 깜빡깜빡 합니다. 이게 이제 오일이 이런 불이 들어온다. 그러면 정확한 제가 시동을 제가 이 불을 들어오게 하려고 이 동네를 뺑글뺑글 몇 번 돌았거든요. 근데 이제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시동을 다시 끌게요. 이게 이제 우리가 키를 온을 시키게 되면, 자, 이 불이죠. 이 불이 오일불이라는 겁니다. 오일이 부족했을 때나 아니면 오일의 어떤 이렇게 순환기 계통이 잘못되고 압력이 떨어지게 되면 이 불이 들어오게끔 돼 있어요. 굉장히 위험한 불입니다. 이 배터리, 이 불하고 이 불은 상당히 위험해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돼 있는 거예요. 나머지 이렇게 노란색 같은 경우는 이게 떴으니 엔진 쪽에 문제가 있으니 수리를 해라. 근데 시간 나면 수리를 해라. 이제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굉장히 알아두셨다가, 자, 지금은 또 안 들어오네요. 한참 제가 갑자기 제가 좀 보여드리고 영상을 찍는 도중에 좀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동네를 몇 바퀴 뺑글뺑글 돌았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공장에 딱 도착하니까 이게 들어오네요. 공장에 제가 방금 들어왔어요. 근데 공장에 딱 들어오니까 도착하니까 불이 이게 깜빡깜빡하니, 예, 이제 보여드려라 이제 이런 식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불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이 불이 들어오면 상당히 위험해집니다. 근데 이제 안 위험이 안 별로 안 위험이 별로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안 위험한 <laughs> 경우가 있는데 <laughs> 제가 발음이 꼬이네요. 근데 이제 그 안 위험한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그냥 오일 스위치가 단순히 스위치가 문제여서 센서에서 뭐랄까 제 역할을 못해서 이렇게 점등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이때는 괜찮하고 그 다음에는 다 위험하다고 보시면 돼요. 오일이 거의 바닥났거나 그러면 불이 계속 깜빡거리거나 아니면 아예 들어와 있어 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이때가 굉장히 위험해요. 지금 또 안 들어오죠. 예, 이럽니다. 지금 한참 운행을 또 하면은 깜빡깜빡 하면서 계속 반복적으로 이게 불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몇 가지로 설명을 하자면, 자, 제가 한번 이제 시동 끄고 내려가 볼게요. 시동 끄고 저 내려가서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자, 밖으로 나왔는데요. 이제 밖에서 안에서 설명을 하려니까 조금 답답한 부분이 있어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1번이 오일이 부족하거나 없는 경우에 들어옵니다. 아예 많이 부족했을 때 이렇게 스크류에서 못 빨아서 이렇게 오일 순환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밑에 오일팬을 빼게 되면 그 빠는 그 이렇게 나팔처럼 생긴 게 있어요. 그쪽으로 빨아서 이렇게 오일 필터로 인해서 이렇게 걸러서 이렇게 순환이 되게 되는데, 오일이 너무 없다 보니까 얘가 없는 걸로 판단하고 못 빠니까 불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경우, 아예 없어버리면 이제 오일이 없어서 이제 계속 점등이 되겠죠. 이런 경우는 정말 위험하다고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오일을 아직 체크를 안 해봤어요. 근데 이제 오일이 만약에 있다면 오일 스위치가 문제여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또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오일 스위치는 갈았는데 교환했는데 그래도 이 똑같은 증상이 나온다. 그러면 여기서 조금 좀 수리가 또 이렇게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 오일 펌프 있죠. 엔진 안에는 오일을 이렇게 순환시켜주는 펌프가 있습니다. 그 펌프에서 이렇게 임펠러, 쉽게 말해서 오일을 잡아서 이렇게 뭐랄까요, 돌려서 이렇게 순환시켜주는 그런 펌프 쪽이 문제가 와서 그럴 수가 있어요. 이제 이런 경우는 오일 관리가 안 됐거나 어떤 이유로 데미지가 많이 입었었던가 이런 경우가 해당되고요. 오일을 너무 안 좋은 걸 사용하셔도 다 똑같은 물같이 생겼어도 오일이 종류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 규격에 맞는 오일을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오일을 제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오일이 있는가 확인을 하고, 오일이 있으면 뭐죠? 스위치가 1번으로 해봐야 될 부품 교환이겠죠. 근데 이제 자, 일단은 스위치를, 아니 게이지를 뽑아서 지금 여기서 봤을 때는 있을 것 같죠. 묻어 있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래서 묻어 있다고 또 뭐 오일이 있구나 하고 믿어서는 안 돼요. 왜냐? 이게 이제 시동을 걸어서 계속 이렇게 안에서 소용돌이 치다 보면은 전체적으로 이 게이지에 묻습니다. 묻어서 꼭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깨끗이 닦고 한참 한 2, 3분 지난 뒤에 푹 꽂아요. 여기다가 꽂아 가지고 딱 뺐을 때, 여기 완전히 밀착을 시킨 다음 뺐을 때 오일이 있죠. 간지 얼마 안 됐다더라고요. 오일은, 엔진 오일은 간지 얼마 안 됐는데, 자, 어때요? 자, 가득 있죠. 예, 위에 상사자까지 있습니다. 여기까지 있어요. 여기까지. 예, 완전히 FM대로 있네요. 오일은 이상이 없는 겁니다, 지금. 그러면 뭐가 문제일까요? 그럼 여기서 먼저 해볼 수 있는 게 오일 스위치겠죠. 스위치를 <laughs> 주문을 해가지고 <laughs> 스위치를 먼저 일본으로 갈아볼게요. 그래도 개선이 안 되고 문제가 있다. 그럼 조금 머리 아파지는 상황이 되는데, 오일팬의 안에 그 이물질이 쌓여가지고 그 스크류, 그 통과하는 그 입구 쪽을 막아도 그 제대로 순환이 안 되니까 그럴 수가 있어요. 미션 오일도 마찬가지겠지만 엔진 오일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오일불을 계속 점등시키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죠. 자, 일단은 차를 올려서 제가 저 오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서 한번 같이 점검 한번 해보게요. 자, 차 한번 올려볼게요. 자, 차를 올렸습니다. 올렸고, 오일 스위치가 어디가 있냐면, 자, 봐보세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저 사이로 살짝 보면은, 여기 보이신가요? 여기? 여기 보면은 이게 오일 필터예요. 파란색 이게 오일 필터고, 지금 여기 사이로 보이는데, 초점이 안 맞네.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 이 친구가, 요 친구가, 오일 스위치예요. 오일 스위치. 이 친구를 한번 제가 오늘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여기 커버를 열어야 되겠죠. 커버를 열려면은 이 하나, 두 개, 세 개, 여기는 아예 없네요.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여기도 없네요. 다섯 개만 풀면은 이 커버가 열리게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풀어주게 되면 커버가 뻥 빠집니다. 뻥 빠져요. 5개를 벌써 다 풀었냐고요? 이게 편집의 힘이죠. 편집의 힘. 나머지 다 빼먹었어요, 제가. <laughs> 촬영을 다 빼먹었습니다. 일시 멈춤 누르면 이게 잠깐 멈추거든요. 그 사이에 풀어버린 거죠. 카메라 딱 보면 일시 멈춤이 있어요. 그걸 딱 누르시면 안다고요? <laughs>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자, 이거죠, 이거. 요것이 오일 스위치라는 겁니다. 이거 초점이었지? 요거죠, 요거. 요거. 요 친구가 끼니까 이 친구를 제가 빼서 교환을 해 볼 거예요. 더 가까이. 자, 이거죠. 아이고, 더 안 보이네. 제가 빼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여기가 몇 밀리나 될까요? 이게 24mm 정도 되겠는데? 자, 일단 풀어서 이게 풀면 되거든요. 이게 시계 반대 방향 쪽으로 풀면 풀리니까, 자, 풀어볼게요. 자, 24mm를 가지고 왔습니다. 맞죠? 24mm로다가 이렇게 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풀어주시면 살살 풀면 이게 풀리게 돼요. 뭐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닌데 이게 굉장히 쉬운 작업이죠. 누구 말대로 하품 나오는 작업입니다. 이게 이렇게 보면은 <laughs> 대부분 원인을 모르니까 대부분 보면은 여기 고생을 많이 하게 돼요. 자, 이렇게 풀고 이렇게 풀게 되면 이게 살짝 오일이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잠깐만요. 이게 또 땅에 오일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딱 대놓고 만발의 준비를, 이게 떨어지면 이게 오염될 수가 있으니까 이게 살살살 풀게 됩니다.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좀 빠지게 되죠. 자, 봐보세요. 박자를 못 맞추면 일어날게요. 박자를 못 맞추면 이렇게 됩니다. 이 친구예요. 이 친구가 안에서 어떤 기능을 못하면 단핀짜리죠. 단핀짜리. 저 안에가 핀 하나밖에 없는 단핀짜리거든요. 이게 안에서 오일이 지나가는, 순환하는 오일이 있구나라고 이렇게 전달해주는 그 역할을 합니다. 이 친구를 1번으로 갈아보기로 하고, 1번으로 갈아보기로 하고, 그 다음에 한번 봐보기로 할게요. 뭐 이제 이런 것도 안 해보고, 뭐 1차적으로 이런 것도 해보고 해야 되는데, 이것도 안 해보고 뭐 큰 작업이 먼저 들어가 버리면 문제가 있겠죠. 자, 카메라를 비춰볼까요? 자, 세울게요. 세워. 자.
자, 보인가요? <laughs> 저는 못 봤습니다. 보셨죠? 제가 카메라만 올려서 살짝 머리를 돌리게끔 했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오면 제가 비교해서 보여드리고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부품이 왔습니다. 품번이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생겼네요. 일단은 뭐 지금 이 제품인데 확연히 다르네요. 이것을 갖다가 제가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가 뭐 텅 비어 있어요. 안에가 뭐 센서가 이제 오일이 지나다니면서 그 압력을 체크해서 그런 기능을 하는데, 자, 이대로 갔다가 어디 보자. 아, 여기였죠. 이게 상부 쪽이었는데 여기였거든요. 여기. 이것도 이제 무턱대고 세게 조입 안 됩니다. 어느 정도 딱 이렇게 저항이 걸리면 멈춰야지. 이것이 약한 쇠기 때문에 여느 볼트 조이듯이 조여버리면 망가져요. 어느 정도 묵직한 느낌이 있을 때까지만 잠가주면 됩니다. 뭘 그 볼트 부품을 뭐 체결한 어떤 부품이 아니기 때문에 좀 뭔가 좀 아쉽다는 듯 그 정도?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안 조여버리면 안 되겠죠. 자, 이 정도만 조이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커넥터를 어떻게? 자, 다 같이 똑 소리 나게 <laughs> 소리가 안 나버리네. 득 소리 났습니다. 득. 자, 이렇게 해서 교환이 잘 되었네요. 교환이 잘 되었습니다. 자, 이제 한번 뭐 시동을 걸고 이제 뭐 이상 있는지 한번 보고, 자, 봐볼게요. 걸어볼까요? 바로 근데 지금 약간 특이한 부분은 뭐였냐면 오일불 있죠. 금방 오일 그 주전자 표시등, 그 표시등이 좀 더 빨리 나갔어요. 이 작업하기 전에는 약간 늦게 나가더라고요, 오일불이. 근데 좀 빨리 나간 걸 볼 수 있어요. 일단은 느낌은 좋습니다. 일단 느낌은 좋고, 일단은 한번 한참 시동도 걸고 시운전도 해보고, 그 다음에 또 들어오는지 확인하고 이제 안 들어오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됐으니까 본네트도 좀 닫고, 오일은 정상적으로 있었으니까 자, 시운전을 충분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밖으로 나와서 한참을 운행을 했는데도 소리가 안 나네요. 아니, 소리가 안 나는 게 아니라 불이 안 들어오네요. 자, 여기서 잠깐, 자, 머리 좀 식혀갖고 가게요. 자, 개나리 봐보세요. 만개 됐죠? 이 개나리가 활짝 노랗게 피었습니다. 잠깐 구경을 하고 여기서 이렇게 또 한번 쭉 계속 또 한번 가볼게요. 한참을 돌아다녔는데, 아이고, 한참을 돌아다니는데 불은 안 들어오네요. 근데 벚꽃이 벌써 피어가지고 봐보세요. 지금 벚꽃 구경을 잠깐 시켜드리겠습니다. 벚꽃 구경. 이게 날씨가 따뜻하니까 벌써 피어버렸어요. 좀 있으면 완전히 뭐 질대되겠는데. <laughs> 일단은 자, 아주머니들이 꽃 구경으로 다닌가 어쩐가 방황하고 다니십니다. <laughs> 자, 뭐 아예 뭐 들을 생각도 않고 한참을 지금 돌아다니는데 이제 기름 달아질까봐 못 돌아다니겠어요. 다시 개나리꽃 있는 데로 왔네요. 여기가 굉장히 이렇게 군락지어 가지고 여기만 상당히 많이 피어 있어요. 사진 찍니라고 하죠. 정신줄 놓으시는데 남자분이신데 꽃을 좋아하실 것 같아요. <laughs> 자, 일단은 자, 공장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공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공장에 도착을 했는데요. 자, 한참을 뭐 돌아다녔는데도 전혀 뭐 들어올 생각을 않고 있었습니다. 이게 스위치가 문제였네요. 오늘도 이렇게 한번 해 보았습니다. 자, 시동 꺼버리고, 아이고, 이제 여러분 차들도 요즘에 비가 좀씩 오다 말다 해가지고 차들이 다 심란한데요. 요즘에 이제 만약에 이런 상태가 됐다 그러면 뭐 큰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간단한 이런 스위치를 통해서, 스위치를 한번 교환을 통해서 한번 이렇게 알아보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이것 뭐 스위치 불량이었죠. 예, 전형적인 스위치 불량이었고 이제 괜찮으리라 생각하고 차주님은 이제 뭐 안전하니 안심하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자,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자, 네, 감사합니다.